올 상반기 서울에서 거래된 아파트 가운데 절반 이상이 9억 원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9억이 넘는 아파트는 강남권과 용산, 성동 등에서 그 비율이 높았습니다. 박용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동산 플랫폼 직방이 국토교통부 아파트 실거래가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올 상반기 서울에서 거래된 아파트는 총 23,328건. 이 가운데 9억 원이 넘는 아파트는 12,396건으로 전체의 53.1%입니다. 자치구별로 살펴보면 9억 원이 넘는 아파트 거래가 많은 곳은 서초구와 용산구, 강남구, 성동구, 송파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15억 원 초과 거래가 많은 곳은 서초와 강남, 용산, 송파 순이었습니다. 한편 올 상반기 서울에서 9억 원이 초과된 아파트는 작년 하반기에 비해 55.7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6억 원에서 9억 원 사이의 아파트는 37%가 늘었고 3억에서 6억 사이의 아파트는 21.2% 늘었습니다. 반면 3억 원 이하 거래 비중은 15.3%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올 상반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저리 대출 상품 출시와 금리 인하 기대 심리 확산으로 3월부터 많이 늘어난 가운데 서울 매매 거래는 4개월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